세렴, 세렴, 세렴. 세렴, 세렴, 세렴. 세렴, 세렴, 세렴. 내 몸을 깨끗이, 내 마음을 깨끗이. 이 얼음 유리조각 같구나. It looks like a piece of glass. 이 두꺼운 얼음 속에서도 물은 흐르고 저 차가운 흙 속에서 바위 속에서도 새싹은 자라네. 생명이라는 것이 세렴대사님께서 오늘은 또 무슨 말씀을 하실까? 세렴.
세렴 잘도 간다. 한 손으로는 카메라 들고 잘도 가네. 얼음과 하늘이 함께, 얼음 바위 그리고 해, 나뭇잎 사이로, 나무 사이로 태양이. 겨울에는 물소리가 유달리 크구나. 이 산 여기저기에서 겨울에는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수가 있구나. 오늘은 침묵, 각자 각자가 고요히 자신이 오늘 무엇을 해야 하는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것을 잘 알아서 하면 된다. 굳이 여기 세렴에서는 늘 나는 안전, 안전, 발걸음을 조심하고 혀를 조심하고 무엇보다도 자기를 낮추고 겸손하면 모욕을 받을 일이 없다. 지금 내려가는데도 이렇게 자기를 낮추고 미끄러지지 않게. 그 다음에는 원래는 저기를 밟아야 되는데 오늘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아주 이 나무가 흔들리지도 않게 잘 왔다.
모두 모두 아름답구나. Beautiful. 내일은 아무런 대사가 없이 찍어야겠다. 가장 아름다운 곳은 이곳이야. 이렇게 곡신불사. 이 지팡이가 얼마나 썰매를 잘 타든지. 저기서부터 먼저 가세요. 봅슬레이. 네, 오늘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잘 서서 가면은 미끄러져서 가는 거지요. 이렇게 아주 잘 왔네. 잘 왔어. 여기서도 아름답구나. 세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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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렴. 저 찬란한 태양을 바라보며 세렴 폭포의 주인이 누구인가? 세렴 폭포의 주인은 세렴 폭포이고, 세렴 폭포의 주인은 세렴 폭포를 사랑하는 사람이고, 세렴 폭포를 사랑하는 사람은 세렴 폭포를 자주 찾는다. 이곳이 오염되지 않고 더욱더 깨끗하다. 이제 곧 봄이 오면 이 세렴 폭포에서 흘러가는 물소리 들으면서 세렴대사님께서 그렇게 속세의 모든 오염, 번뇌, 망상, 걱정, 고민, 근심을 다 씻어버려. 씻을 것 없이 저절로 씻겨져 내려간다. 내가 씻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씻어진다. 그래서 억지로 내가 무엇을 하려는 것이 아니고 저절로 씻겨져 나가고, 마지막으로 오늘 저 푸른 하늘에 새로 된 저 거대한 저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주의를 주고 위험할 때 항상 안전. 산이란 것은 사람에게 큰 기쁨도 주지만 또 산을 자칫 방심하면 생명을 앗아가는 사고가 있을 수도 있다. 자, 구름 한 점 없는 푸른 하늘도 좋고, 하늘에 흰 구름이 있어도 좋고, 하늘에 철로 만든 것이 있어도 좋고, 땅에 눈이 쌓여서도 좋고, 이래서 좋고 저래서 좋고 다 좋구나.